안녕하세요, 렙맘입니다. 저희 집에 에이미아이 암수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녀석은 암컷, 얘는 수컷. 원래 이제 mating을 해서 산란을 하고 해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아, 암컷이 진짜 얘는 이제 산란 경험이 있어가지고 덩치도 좀 크고요. 근데 이 녀석은 아직, 음, 아직 한 번도 한 번도 mating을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분양받았을 적에 그 분이. 근데 이제 꼭 간혹 가다가 이 암컷이 수컷을 mating 시 뭐 물어 죽이는 경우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제일 걱정이고요. 아, 지금 이제 얘 암컷 베이비 저번에 크리스가 태어났죠. hatching을 했는데, 아, 지금 머리 먹이 붙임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귀뚜라미 집을 이제 입술 이렇게 묻혀, 붙여주면 이제 핥아서 먹는데, 자기가 직접 이제 내일이나 이제 소자 귀뚜라미 오면 자기가 잡아먹고 이제 먹이 활동을 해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와, 싸나게 생겼죠. 눈 보세요, 저 해백생이. 우와. 응. 귀뚜라미 보는 것 같아. 먹으려고. 오, 잘 먹는다. 잘 먹어요. 무섭다, 이거. 좀 더 보내볼까? 그쵸? 귀뚜라미 간다, 간다, 간다. 또 먹어. 어, 놀랜다. 쫄, 쫄았는데? 수컷이. 먹이도 같이. 어, 먹이, 먹이, 어, 모래를 뱉어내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뱉는 것 같아. 먹이를. 모래를. 음, 신기하다. 먹이를 많이 삼킨 것 같아서. 또 있을 텐데. 저쪽에도 있을 텐데. 없나? 저쪽에 제가 한번 보내볼게요. 야.
참, 수컷이 먹이 활동을 하는데 암컷이 또 보이는데 먹을까요? 움직임 있어야 먹습니다. 이야, 볼까요? 먹나? 자, 좋다. 에이, 나오면 안 돼, 안 돼, 안 돼. 돼, 돼, 돼. 겉들이 먹어. 사이좋게 지내야 되는데 별 관심이 없네요, 암컷이. 오로지 먹는 것만. 아직 <laughs> 입속에 모래가 남았는 것 같습니다. 무섭다. 오, 수컷이 원래 이렇게 움직임이 많지 않는데 물끄러미 입으면 완전 흙으로 다 완전 흙탕물을 만들었습니다. 얘들은 한 이 년 정도 키워야만 매팅이 가능하다더라고요. <laughs> 이제 크리스가 암컷이면 쟤랑 매팅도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더 키워봐야 되겠죠. <laughs> 키워봐야 암컷인지 수컷인지. 수컷이면 이제 그 할 것 같고 분양을 보낼 것 같고, 암컷이면 이제 브리드로 <laughs> 이제 키워야 되겠죠.
가끔씩 이렇게 얼굴 좀 익숙해지도록 이렇게 같이 한 번씩 조금 조금씩 노려, 시간을 노려가지고 놔둬야 되겠습니다. 그래 좀 친해지죠. 음. 저기 둘이 여기 세 마리인가 있는데 좀 이따가 이 녀석이 잡아먹을 것 같네요. 수컷이 좀 먹어야 되는데 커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래야 이제 암컷을 좀 제압하고 할 텐데 큰일입니다 원래. 얘들은 비주류라 가지고 가격이 단가가 좀 가격 비싸죠. 이제 많이 분양가가 내렸다 하는데 매력은 있습니다. 좀 못생겼더라도.